우리 국기원은 과거 수년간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전 세계 태권도인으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국기원의 위상은 추락할 대로 추락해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바닥까지 왔습니다. 태권도인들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야 하는데 갈팡질팡 이리 치고 저리 치어 파멸의 지경까지 왔다고 봅니다. 항해하는 선장이 없어 방향을 잃은 채 표류 중에 있습니다. 도장이 살아야 국기원이 살고 사범들이 행복해야 국기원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또 국기원이 건강해야 태권도가 강해진다고 믿습니다. 길고 긴 어둠의 터널, 왜 이다지도 끝이 보이지 않는단 말입니까? 바라건대 현 상황을 해결할 국기원의 수장은 건설 현장의 불도저 같은 야전사령관이어야 합니다. 시기 질투하고 분열을 일삼아 그래서 아수라장이 돼버린 난리통을 평정할 장수여야 합니다. 풍파를 안전하게 헤치고 갈 일류 항해사이길 소원합니다. 아플 대로 아픈 어머니 국기원을 회생시킬 이름난 의사여야 합니다. 국기원의 재정을 반석에 올려놓을 기업가 정신을 가진 능력 있는 씨이오가 원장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이동섭 구단입니다. 이동섭은 태권도를 품에 안고 살아왔습니다. 남의 시선 아랑곳하지 않고 소신과 원칙을 지키는 일편단심 프로 태권도인입니다. 이동섭을 보고 있노라면 중동의 사막에서 시베리아의 동토에서 기후에 아랑곳하지 않고 종횡무진 땅을 파고 밀어대는 불도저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동섭이 국회에 있는 동안 태권도계에서 상상만 했던 일들이 착착 진행되었습니다. 그것도 자존심 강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 틈에서 기세당당하게 태권도를 대변하였습니다. 실제로 이동섭은 자랑스러운 일 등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이동섭은 태권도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국보급의 인물이라고 주저없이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은 우리 태권도 역사의 큰 획을 그은 날입니다. 그동안 수없이 외쳐왔던 태권도는 국기다가 법으로 제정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축구도 아니요 씨름도 아닌 태권도가 유일한 대한민국의 국기로 제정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태권도가 올림픽에 들어간 것과 같은 반열의 성과이고 쾌거입니다. 이제 우리 태권도는 국가로부터 지원, 보호, 육성의 의무를 받게 되었습니다. 헌정사상 최다 인원인 이백이십팔 명의 국회의원 공동 발의에 국기 태권도 지정법이 마침내 통과되었습니다. 이동섭이 발벗고 뛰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절대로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번 맘먹은 것은 해내고야 말겠다는 불굴의 태권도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 외 이동섭의 태권도에 대한 헌신적인 사랑과 열정은 말이 아닌 결과로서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태권도 명인법도 통과시켰고 정부 파견 사범도 이동섭이 주도하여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여의도 국회 광장에서 한날 한시 기록적인 태권도인들이 모여 품새를 시연한 것은 기네스북에까지 등재가 되었습니다. 장애인 태권도 발전에도 특별한 관심을 가졌고 태권도의 올림픽 영구 종목을 위해서도 중단 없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 각국의 아이오씨 위원들, 그리고 여러 태권도 회장들과 만나 머리를 맞대기도 하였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 특위 간사를 맡아서 남북 태권도 교류에도 큰 공헌을 하였습니다. 이동섭은 병원에 입원해 있는 어머니 국기원을 치유할 수 있는 명의입니다. 태권도의 권익신장을 위해서 싸울 수 있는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명장입니다. 국기원의 인프라 구축과 개발을 위한 예산 확보를 위해서 정부와 맞짱을 뜨고 정부를 설득할 수 있는 인맥이 있고 추진력이 탁월한 분입니다. 스포츠 태권도 부분에서 최고의 역할을 하고 있는 세계연맹과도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국기원을 세계인으로부터 추앙받는 성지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끌 수 있는 분입니다.
퇴색해버려 의욕을 잃어버린 국기원 직원들의 얼굴에는 미소와 그리고 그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분입니다. 강한 태권도, 실전적인 태권도의 시대적 요구를 지지하고 보급 장려할 수 있는 분입니다. 무도 태권도, 교육 태권도를 최고의 기치로 삼고 홍익인간하는 태권도가 돼야 한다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 국기원이 가야 할 길이라고 굳게 믿고 준비해 오신 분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거인 여러분, 이번 선거 결과에 따라 국기원이 어떤 방향으로 어떤 분위기로 흘러갈지 결정이 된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국기원은 어려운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태권도 도장들은 이번 코로나 사건으로 지쳐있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태권도인들이 힘을 합해 극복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위대한 태권도 정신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선거인 여러분, 우리 국기원의 장래에 좀 더 격려를 해주시고 올바른 사람이 선택되도록 신중하여 주시고 바로 그 사람이 이동섭이기를, 바로 그 사람이 이동섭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소속의 일원이든 태권도는 하나입니다. 대립과 갈등 모두를 접어두고 우리 모두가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한다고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이번만은, 이번만은 과거 수년과는 다른 사심이 없고 능력이 있는 태권도인이 국기원 원장이 돼야 할 것입니다. 이동섭은 태권도 도장도 삼십여 년간 해왔고 국회의원이 되어서도 태권도가 우뚝 서야 한다고 참으로 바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눈을 비비고 봐야 할 정도로 훌륭한 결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듣도 보지도 못한 정치인이 태권도인으로 둔갑하여 깜짝 등장한 경우는 이동섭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동섭은 억지 태권도인, 가짜 태권도인이 아닌 심신이 태권도로 똘똘 무장된 정통 태권도인이란 말입니다. 이동섭은 태권도인들의 생활을, 삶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분입니다. 태권도인들의 가장 아픈 곳을, 태권도인들의 가려운 부분을 직접 피부로 체험하신 분입니다. 태권도가 가야 할 길을, 태권도 사범들의 고충을, 그리고 태권도인들의 숨결까지도 척하면 아시는 분입니다.
그간 태권도인으로 살면서 넘치도록 배우고 준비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국기원장의 업무에는 연습이 없습니다. 연습 삼아 해볼 수가 없는 셈이지요. 철저하게 준비하고 스스로가 검증하고 함께 또 검증하지 않고서는 지구촌 곳곳의 태권도인들 앞에서 국기원이 가야 할 길을 제시하고 마음에 드는 국기원으로 이끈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동섭 구단은 그냥 준비가 아니라 넘치도록 준비가 돼 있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국기원의 탄생을 있게 한 영원한 지도자 김운용으로부터 감명을 받았고 김운용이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까지도 함께한 사람, 그리고 김운용의 꿈과 희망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태권도인, 아픈 국기원을 회생시키고 국기원의 운명을 바꿀 사람, 그 사람이 이동섭입니다. 그는 다 찢어진 국기원 깃발을 들고 서 있습니다. 아무리 걸레 조각이라도 국기원의 깃발을 내려놓을 수 없다고 비바람을 버티며 움켜쥐고 서 있습니다. 다른 할 일도 많은데, 부르는 곳도 많은데, 이런 판국에 국기원 원장이 뭐가 좋아, 뭐가 욕심이 나서 사서 고생하는 길을 선택하셨단 말입니까? 지금 국기원의 생명은 위태롭습니다. 지금 국기원을 살려놓지 않으면은 국기원의 생명은 이것뿐이라는 생각에 험난한 가시밭길을 마다하고 소매를 걷어붙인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거인 여러분, 오늘날 국기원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가슴에 손을 얹어봅시다. 저희들은 오늘 개혁적 국기원을 시작해야 합니다. 치욕과 분열은 우리의 적입니다. 그 적을 뚫고 희망의 씨앗을 쏘아 올려야 합니다. 이제는 그 지긋지긋한 사리사욕, 학연, 지연은 타파되고 사라져야 합니다. 내 단체, 네 단체는 뒤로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역사적 사명에 응해야 할 때입니다. 태권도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절박감, 그리고 그 세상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기를 바라고 또 바랍니다. 이동섭이라면은 희망을 주는 국기원, 어머니 같은 국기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근한 어머니 품 안을 느낄 수 있는 국기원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국기원의 르네상스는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국기원의 운명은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희망의 나무를 심고 가꾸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이 이동섭 구단의 손을 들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